미국 동부시간 2025년 7월 24일 주요 경제 뉴스입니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하락했으나 S&P 500과 나스닥 종합지수는 기술주 강세에 힘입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은 2분기 순이익과 매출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호실적을 발표하며 기술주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2분기 실적 부진과 일론 머스크 CEO의 부정적 전망에 주가가 8% 넘게 급락했습니다. 한편 휴대용 카메라 장비 업체 고프로와 도넛 프랜차이즈 크리스피크림의 주가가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에 힘입어 급등하며 밈 주식 열풍이 재현될 조짐을 보였습니다. 채권 시장에서는 미국 국채가 단기물 약세 속에 혼조세를 나타냈으며 10년물 국채금리는 4.4080%로 상승했습니다. 주간 고용지표 호조와 유럽중앙은행의 매파적 태도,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연방준비제도 방문 예정 소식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ETF 시장 소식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신규 가상자산 ETF 출시에 제동을 걸면서 리플, 이더리움 등 주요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급락했습니다. SEC는 비트와이즈가 신청한 10개 가상화폐 인덱스 펀드의 ETF 전환을 무기한 유예했습니다. 주요 경제 지표입니다. 지난 19일로 끝난 주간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1만 7천 건으로 시장 예상치를 밑돌아 노동시장의 강세를 시사했습니다. 7월 S&P 글로벌 구매관리자 지수 예비치에서는 제조업 PMI가 하락했으나 서비스업 PMI는 상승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관련 소식입니다. 미국이 일본과 15% 상호관세 부과를 골자로 하는 기본 무역 합의에 도달했으며 유럽연합과의 무역 협상도 같은 수준으로 근접했다는 기대감이 확산되었습니다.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 유예 시한을 앞두고 미 상무장관과 무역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준비제도를 방문해 제롬 파월 의장에게 금리 인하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가 수출을 규제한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칩이 최근 3개월간 최소 10억 달러어치 상당 중국에 밀반입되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